안녕하세요. 저는 권홍대안학교에 다니고 있는 18살 오상화 학생입니다. 자, 우선 제 좌우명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이 현재를 즐겁게 행복하게 즐기며 살자입니다. 그 뜻은요, 과거에 이제 좌지우지 되지 않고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걱정을 조금 덜어서 지금 이 현재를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제 바램과 그러려고 노력하는 제 모습을 본따서 제가 좌우명을 지금 이 현재를 행복하게 살자라고 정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중학교 때부터 메이크업을 했고 초등학교 때 유치원 때부터 미술을 배워서 조금 예술적인 면에서 좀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성격이 또 진지한 면도 좀 있어서 대화할 때나 또 해야 할 걸 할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